오늘 해볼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브금 탈출맵. 안녕 어린이 여러분. 이게 내 캐릭터야. 눈가리가 마탱이가 같지. 이게 바로 스폰지 골드님이 나에게 선물한 스킨이야. 눈가리가 마탱이 간 스킨 어때?
물 좀 마셔야겠다. 목까지 아프네요. 자, 마인크래프트 브금 탈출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탈출맵은 들려준 노래를 듣고 어떤 게임에서 나왔던 노래인지 게임의 이름을 맞춘 맵입니다. 같은 게임은 여러 번 나오지 않습니다. 모든 문제는 띄어쓰기를 하지 않습니다. 노래마다 볼륨이 다르므로 주의해주세요. 서비스가 종료된 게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저는 엔간한 게임을 다 해봤기 때문에 서비스가 종료된 게임도 알 수 있습니다. 상자에서 음반을 꺼내서 어, 넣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상자를 부시면 되나요? 상자를 어떻게 꺼내나요? 음반을 꺼내서 상자가 어디 있지? 바닥 상자에서? 어머? 어? 아, 여기, 아, 여기에서, 아, 여기에서! 아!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이런 어려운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와, 이렇게 어려운 게임을 하시다니 역시 대단한 저글링들입니다. <laughs>
요거를 이제 여기다 넣으면은 브금이 나옵니다.
This is brown will we day, so we love.
이거는 그냥 너무 쉽지. 게임 이름을 적는 거니까 사실 이거는 함정이 될 수 있어. 이건 아이큐 테스트랑 비슷해요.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어, 리그 오브 레전드. 이게 정답이에요. 갑니다. 자, 여기다가 뿅. 어, 됐죠? 정답. 리그 오브 레전드 이천십사 챔피언십 주제곡 워리어입니다. 간단하죠? 빠바바밤 빰빰 빰빰 빠밤 빰 빠라바라바밤. 이거 몰라? 빠밤. 이걸 모른다고? 갓겜 리니지입니다. 야, 이게 나오네. 이 리니지 오리지널 브금이에요. 아, 마이크 소리는 제가 흥분해서 목소리가 커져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리니지 정답이고요. 오리지널 배경음악 정확히 맞췄죠. 테마까지. 다음 곡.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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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야, 이거는 아마 요즘 친구들은 잘 모르지 않을까. 이거는 정말 우리 어린 시절 어린 시절을 함께했던 게임. 금손들이 참 많은 게임이죠. 깨띠 마인드 뾰로롱. 게임방 브금 맞네요. 캐치 마인드. 자, 다음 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하네 게임이.
건설! 랜드마크 건설! 어우 저런. 어우. 띵띠링딩 띵띠링딩
띵.
더블! 랜드마크 건설!
야, 이것도 갓게임 브금이네요. 바로 이제 모두의 마블. 요것도 넷마블 게임 아닌가요? 어, 넷마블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모두의 마블 어, 비지엠이네요. 요거 뾰로롱. 한국맵 브금이네. 한국맵. 자, 다음 곡 봅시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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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디디, 또가스. 또가스! 몸통 박치기! 또가스. 꽁! 또가스는 치명적인 손상을 입었다. 크으, 요거는 뭐 모를 수가 없죠. 조금만 더 들어볼까? 포켓몬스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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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바이바이, 또가스. 효과가 굉장했다. 야, 이거는 이제 포켓몬스터 야생 포켓몬 비지엠이네요. 요거는 뭐. 자, 다음 곡. 오, 재밌는데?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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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르등, 뜬, 뜬, 또 도리도리 도토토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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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르등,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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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도리 도토스. 이 게임은 저 이제 추억이 너무 많은 게임인데 친구들이랑 피씨방에서 그 피씨방 음식 오, 오다리랑 뭐 컵라면, 햄버거 이런 거 내기빵, 내기빵을 진짜 많이 했던 게임이 바로 이 게임입니다. 카트라이더. 어. 물파리 소리가 들린 것 같네. 힝. 물파리 소리 너무 듣기 싫잖아. 힝. 그 소리 들리면 짜증이 먼저 밀려오는 그 카트라이더. 다음은 뭔지 볼게요. 빠밤빰. 이건 모를 수가 없죠. 저는 왜 방금 비트박스를 했냐. 옛날에 이거 비트박스로 비트박스로 정말 많이 했던 그거예요. 비트박스가 한창 유행일 때 비트박스로다가 이거 이거 많이 했었어. 이거랑 이 놀이 되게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슈퍼마리오 오버월드 비지엠이네 이거. 다음 똥똥똥 더덩덩덩 더덩 떠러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 더덩덩. 이거는 보글보글 보글보글인데 원래 게임 이름은 버블버블이거든요? 보글보글이 맞을지 모르겠네. 버블버블이 원작 게임 이름인데 우리한테는 보글보글로 알려져 있는 게임인데 버블버블이 맞을지 보글보글이 맞을지 잘 모르겠네요. 버블버블이 아마 맞을 텐데 일단 보글보글로도 될 수도 있으니까 해볼게요. 보글보글 맞네요. 보글보글 또는 버블버블 메인 비지엠 맞네요. 자, 다음. 이건 사실 요즘 어린이들보다는 우리 어른이들이 더 친숙한 그런 비지엠입니다. 이 테트리스 브금 되게 친숙한. 너무 난이도 쉬운데? 정답 테트리스 비지엠. 뾰로롱. 뜬뜬뜬뜬 뜬뜬뜬 뜬 뜬 뜬 뜬 뜬 뜬 뜬 뜬. 아, 이거 무조건 해봤던 게임인데. 아, 이거 그거다. 젤다의 전설. 뜬든 뜬든 뜬 맞네요. 젤다의 전설 몽환의 모래시계. 이거 젤다의 전설 브금입니다. 와, 이거는 애니머싱걸. Heavy machine gun. 야, 이거 브금만 들어도 설렌다. 로켓 런처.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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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는 진짜 어, 와, 브금만 들어도 좀 설레는 그런 느낌. 그리고 뭔가 긴박해지는 느낌. 백 원으로다가 어, 오래 멀리까지 가야 되고 끝한 깨야 되는데 백 원으로는 절대 깬 기억이 없는 그 게임 메탈 슬러그입니다. 쓰리 스테이지 원이네요. 어. 다음 브금.
떠떠떠떠러떠떠떠 떠러떠떠떠떠러떠 떠러떠떠떠러떠떠 떠러떠러떠러떠떠 위! 위! 위!
이거 존나 귀여운데. 야, 모바일 게임 중에서 나는 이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앵그리버드.
윙!
이게 진짜 모바일 게임 중에 진짜 잘 만들었어. 인정? 진짜 재밌어. 손맛도 있고. 앵그리버드. 자, 다음. 뚜루두루두두루두루 뚜루두두 두두두두 뚜루두 두두두뚜뚜뚜 두루두루두두두두두 뚜루두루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뚜루두두. Back attack! Back attack! 야, 던전 앤 파이터 이때 옛날 브금 시절 진짜 갓, 지금도 뭐 갓게임이지만 던파가 정말 청소년들 중에서 던전 앤 파이터를 안 해본 청소년은 없었지 않을까 싶을 정도 서든어택이랑 양대산맥으로 정말 유명한 게임 던전 앤 파이터. 지금 최근에 또 패치해가지고 또 요새 어, 이슈가 좀 되던데 던전 앤 파이터 정말 갓게임이죠. 던전 앤 파이터 결투장 비지엠. 캬, 지렸다. 헉! 와. 두두루두두루두두두루두두두두두두두두둔 뚠 뚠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이거는 메이플 스토리 에레브 브금입니다. 에레브. 에레브라고 한번 거, 이거 해볼게요. 에레브라고 해도 정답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게임 이름은 어, 그 뭐냐, 그 메이플 스토리고 맞지? 에레브 브금 맞죠? 에레브. 시그너스인가? 에레브, 아, 시그너스가 에레브 맞을 거야. 에레브 한번 해볼게요. 오답 안되네. 메이플 스토리라고 해놔야 되나봐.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와, 메이플 스토리 브금은 하나같이 다 주옥 같아서 어, 에레브 수련의 숲 비지엠이네요. 메이플 스토리. 다음 곡. 하하! 와, 이거는 모를 수가 없다. 웃어. 그 상대는 뚠뚜두두두둔 뚠뚜두두둔 뚠뚜두두두두 뚠뚜두두두둔. 가로시. 그 상대는 제이라. 하스스톤.
야, 정답 타요라고 한번 쳐볼까요? 여기다가 정답을 하스스톤인데 정답은 타요라고 한번 검-, 해볼까? 타요. 뿅? 아, 오답이고요. <laughs> 자, 하스스톤 브금이었습니다. 메인 타이틀. 하스 브금 진짜 좋아. 땅따라땅땅따라랑. 날아오르라 주자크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군주인가? 아, 기온 맞네요. 기온 청운관 비지엠이네. 힌트는 귀신 잡는 게임 기온이죠. 메이플의 라이벌이었던 기온. 크, 기온은 그 빨리 달릴 때 그 쾌감이 좋았는데. 경공술이나 그게 뭐지?
As they burned, it hurt because I was so happy for you. Now these points of data make a beautiful line, and we're out of data, we're in.
이거는 너무 유명하다. 이거는 이 브금이 이 게임보다 유명해요. 이거는 이제 포탈이라는 게임인데 지금 나오는 음성에 이 기계음 같은 여성이 부르는 게 어 포탈 그, 그 로보트 이 걔 이름 뭐냐? 어 이거 되게 유명해요. 사실 이거를 이 게임 브금인지 잘 모르는 사람도 있을걸? 이 브금 자체로 유명해가지고. 글라도스 순간이동이라는 곡인가 봐. 아, Still Alive. 아, 저 힌트고 Still Alive라는 곡이네. 포탈 일 엔딩곡. 이거 되게 유명해. 와, 리을 티귿 이응 라테일. 브금만 들어서는 딱 모르겠어요. 아, 약간 근데 옛날에 라테일, 트릭스터, 테일즈 위버 이 세 가지 게임과 더불어서 또 다른 게임들도 있었는데 뭐 라그나로크라든지 있었는데 이런 풍의 게임들이 참 인기가 많았고 브금, 비지엠 풍들이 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옛날에 어, 라테일, 트릭스터 뭐 이런 느낌. 그랜드 체이스는 조금 더 명량한 느낌인데 어, 어, 라테일 시즌투의 타이틀 에픽 로그 브금이네요. 어, 어 맞아. 네오 다크 세이버. 어, 네오 다크 세이버가 이제 뒤에 그 이름이 바뀌어갖고 라테일이 됐던 건가? 맞나요? 어, 네오 다크 세이버. 크.
띵디딩 디디딩 딩딩 딩딩딩 딩딩 딩 눈부시게 아름다웠던 들에까지도. 이거는 그 뮤직비디오를 한번 봐야 되는데. 꿈이 있다면, 이게 댄스가 있거든요. 요구르팅. 빠라바바바바바바바. 와, 요구르팅. 희대 현대를 배경으로 한 알피지 게임. 야, 진짜 흔치 않았는데. 엔에이지 그때 당시에 란온라인, 뭐 화산고, 화산고는 턴제 이제 슈팅 게임이니까 현대를 배경으로 한 게임이 잘 없었는데 흔치 않은 게임 중에 하나죠. 요구르팅 알피지 게임이었습니다. Always. 신지가 불렀던. 아,
모두가 원하던 마법 같은 일이죠. 먹는 거 마법에 걸린 눈을 감아요.
거예요.
내 손을 잡아보세요.
노래 제목 이거 마스터 오브 판타지예요? 이거 브금의, 난 브금만 게임은 안 해본 것 같은데. 버디버디 게임, 노래만 남은 게임. <laughs> 버디버디 게임이구나. 어. 마법에 걸릴 거예요. 이 부분이 참 인상 깊네. 어? 모든 문제를 맞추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엔딩이 허무하지만 당연히 기대는 안 했다고 믿겠습니다. 제작 반도인간님. 야, 이렇게 해서 오늘의 컨텐츠 브금 탈출맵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우, 오, 괜찮네요. 재밌네요. 음, 뭔가 좀 약간 현타 온다 근데. 어? 아, 뭔가 옛날 게임들 브금 다 회상에 잠기면서 뭔가 현타 온다. 자, 우리 밀랑말랑이 일단 추천해주셔서 감사하고, 땅굴 파고 내려가야겠다. 현타 오니까. 아, 그러니까 어렸던 그 시절.
Somewhere in the world, somewhere in the dark, I can hear voice that calls my name.
와, 십 연타 오는데?
Might be a memory, might be my future, might be a love.
그 시절에 참 게임이 많았구나.
For me, me just.